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티비입니다. 원래는 이 영상도 멤버십 영상이어야 맞는데요. 제가 서비스로 여러분이 요거 한번 생각 좀 해봐야겠다 아, 라는 차원에서 음, 그냥 공개 영상으로 올리거든요. 자, 같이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뭐냐면은요. 어, 우리 사주에서 직업을 에, 찾는 법을 공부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무슨 일을 하면 좋을 사주냐, 또는 이 사주는 직업이 뭐다라고 하면서 어, 사주를 풀이하는 분들, 어, 그 유튜브 영상 보거나 아니면 뭐 블로그 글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 사주팔자를 놓고서 찾습니다. 하는 일을. 자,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그럼 여러분이 그러겠죠? 당연한 거 아니야? 사주팔자 놓고 하는 일 찾는 거 아니야? 하시겠죠? 자, 한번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만약에 사주에 어떤 일이 맞다, 어떤 일을 할 사주다라고 한다면요. 그 사람은 그 직업만 평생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와 유사한 계통만 계속 하게 될까요? 자, 이쯤 말씀드렸으면 아, 맞아. 그러네. 사주에 나와 있는 직업이 일이라면 비슷한 종류의 일만 해야 맞잖아. 근데 왜? 어, 왜 나는 또는 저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은 옛날에는 이거였는데 지금 이 일을 하지? 한 번쯤 이런 생각이 들어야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그죠? 직업이 비슷한 것만 하게 됩니까? 전혀 다른 일을 할 수도 있어요. 뭐에 따라서. 그 사주에 나올까요? 사주에 나온다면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일을 다 찾아야 돼요. 평생에 만약에 세 종류의 일을 했다. 그러면 세 가지 다 찾아야 돼요. 근데 사주풀이가들이 그런 일 세 가지 다 말합니까? 아니면 뭐 화가 용신이니까 화에 관련된 일이 맞다. 뭐 물이 없으니까 물에 관련된 일이 맞다라고 어떤 특정한 오행에 관련된 직업을 쫙 말하지, 뭐 물에 관련된 직업도 맞고 화에 관련된 게 맞고 막 이런 식으로 이것저것 다 말하는 사람 별로 못 봤죠. 이 여성분 사주를 한번 볼게요. 직업을 어떻게 우리가 찾아야 하는가. 정말 직업은 이 사주에 맞는 직업은 하나이고 그건 계속 그 일만 하게 되는가. 자, 이 사주를 보면은요. 계수일간이 어, 지금 보면 좀 약하죠. 일간 기준으로 우리가 신강신약을 따지니까 수의 기운이 약한 것 같죠. 왜냐면 월주가 김이고요. 또 일지도 토고 또 시간에도 화가 있고요. 또 사화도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지금 계수가 굉장히 좀 신약하죠. 그래서 연간에 있는 계수가 희신이다. 나에게 도움이 된다. 그러면 뭐 친구의 도움, 뭐 형제의 도움 막 이렇게 사람들이 도와주고 그래서 물이 좋다. 또는 저 왕한 토를 극하는 목이 좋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러면 수와 목에 관련된 직업이 좋지 않냐, 이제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신유대운에, 뭐 경신대운은 너무 어리니까 일을 못하죠. 신유대운 바로 취업을 했는데 공장에서 미싱을, 미싱을 다루는 미싱사란 얘기죠. 미싱사란 얘기는 봉제를 했다는 얘기잖아요. 뭐 인형을 꼬맸든 이불을 꼬맸든 옷을 만들었든 뭘 만들었든 미싱을 다룬 거예요. 자, 사주에서 수가 부족하고 그런데 왜 미싱을 가서 다루죠? 뭐 금생수하라고요? 그렇게 갖다 껴다 붙이면 안 되죠. 사주의 직업이 정해졌다면 그런 미싱사라는 것이 정해졌으면 계속해야죠. 자, 그런데 그 다음 대운 임술대운에 이분은 뭘 했냐면요. 식당을 합니다. 음식점을 차렸어요. 나물도 팔고 반찬 만들어 팔고 막 이제 이러는 거죠. 뭐 소주도 팔고 맥주도 팔고 이러겠죠. 요즘 식당 가면 술도 파니까. 식당을 합니다. 왜? 물이 들어왔다고 식당 할까요? 그럼 물이 들어왔으면 목욕탕도 해도 되고 그냥 생수 장사 뭐 이런 거 해도 되고 뭐 커피집도 있고 맥주집도 있는데 왜 식당을 하죠? 뭐 그건 다 비슷한 종류일까요? 좋습니다. 아니 왜 미싱사를 공장 다니고 미싱 만지다가 식당을 하죠? 완전히 달라졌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계해대운 가면 또 뭐라는지 아십니까? 생뚱맞게 갑자기 보험회사에 취업을 해서 보험 모집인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사주 공부를 하실 때 사주팔자 이 여덟 글자를 놓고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가를 찾죠. 그게 잘못됐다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크게 잘못 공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주팔자를 놓고 무언가를 찾으려고 애를 쓰지 마세요. 인간의 삶의 현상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사주는 일정한 공식이고 틀은 되지만 실제로 벌어지는 일의 사건의 양상과 결말과 모든 진행 상황, 어떠한 일이 생기고 안 생기고 하는 것은요, 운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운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사주가 우선 중요하다고 하는 실력이 모자란 사주풀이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이 사주가 신약사주가 하니까 물장사가 가장 좋겠죠. 그럼 물장사가 좋아서 그러면 뭐, 뭐 임술 계해되어 놨으면 물장사에서 뭐 돈 많이 벌고 잘 돼야죠. 그죠? 계해되어 놓으면 물이 왔네요. 근데 무슨 보험회사에 취업하죠. 또 물이 왔는데. 직업 찾는 방법은 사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운에 따라 우리는 하는 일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담 신청을 여러분들이 하시, 하시면 무슨 일이 맞을까요? 그러면 저는 그럽니다. 과거에 무슨 일을 했었습니까? 하고 물어보기도 하고, 자, 지금 현재 운이 뭔가를 찾아서 그 운에서 이 사람이 무엇을 해야 되나, 저는 그걸 찾지, 사주 보고 당신은 뭐 사주에 뭐가 없으니까 무슨 일이 맞아, 당신은 사주가 뭐가 어떻고 어떠니까 이 일이 좋아, 이런 얘기, 그런 엉터리 얘기 저는 해주지 않습니다. 자, 이 여성분이 왜 신유대운의 미싱사가 되려고 공장에 취업을 하냐면요. 돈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왜냐면은, 음, 이 시지에 있는 이 사화, 이 사화가 이게 본인한테는 요것이, 어, 정재이면서 돈을 좀 풍족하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좋은, 아주 유혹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요것과 요것이 이제 병신합을 하면서 아, 나 돈 벌고 싶다, 아니면 또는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에 좀 많이 벌고 싶다라는 차원에서 이 사유축 운동을 하는, 예, 사유축 운동을 하는 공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공장엔 당연히 기계가 많죠. 그래서 사유축 운동을 하는 공장으로 가서 예, 일을 해서 돈을 벌다가 여기 이제 임술대운이 오게 되면 또 뭐가 옵니까? 여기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거는. 왜냐하면 재고가 오다 보니까 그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뭘로 버느냐? 겁재로 번다 이겁니다. 겁재로. 그러면서 이 겁재가 무엇과 합생을 하냐면 나의 이 월지에 있는 탕화살과 아, 합을 해요. 이 탕화라는 것이 바로 이게 요리를 할 수 있는 글자거든요. 그러니까 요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겁재라는 것은 이제 물건을 다루는 것입니다. 다룬다라는 의미예요. 재를 다루는 게 겁재입니다. 그래서 어, 뭔가 다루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탕화니까 요리에 관심이 생기고요. 그러면서 술미, 여기 또 허자로 축도 있습니다. 그래서 축술미, 그래서 이렇게는 형파 뭐 이런 것이 작용하니까 물건을 썰고 다듬고 지지고 볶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시기에는 이제 식당에서 돈을 좀 잘 벌고 살다가, 음, 잘 벌고 살다가, 아, 워낙에 사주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사주가 아니다 보니까 많이 벌었어도 뭐 그걸로 떼부자가 되진 못해요. 요 대운 가면은, 자, 여기 가서 다시 여기 가면은 또, 어, 왕지가 오면서, 왕지가 오면서 이 해가 오게 되면 사해충을 하죠. 네, 여기서, 아, 사해충을 하면서, 어, 돈에 대해서 약간 좀 고, 고민이 생깁니다. 예, 약간 고민이 생겨요. 그런 운이 왔기 때문에 나 뭘 하지 뭘 하지 하는데 바로 이 해수는 역마죠. 네, 사유축 연지 기준으로 역마에 해당하면서, 네, 역마에 해당하면서, 아, 나의 일지 기준으로 지살이에요. 지살. 그러니까 막 돌아다녀야 되는 일이죠. 그게 뭐예요? 돌아다니면서 돈 벌어야 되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돈을 법니다. 왜? 여기 계수가 돈과 합하니까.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돈을 버는 일, 그 중에 이 비견이라는 것은 또 사람이죠. 나 말고도 많은 사람. 그러니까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다니면서 돈을 버는데 어떠한 돈? 사유축 금, 금융계통, 뭐 이런 쪽에 관련된, 어, 일이니까 보험이죠. 어? 그게 보험입니다. 보험이라는 것은 이제 제이금융이죠. 그래서 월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해묘미, 그래서 여기 지금 월살이 있죠. 그래서 사유축이 월살로 작용하기 때문에 요 시기에는 이제 정식 은행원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보험회사, 뭐 대출업, 대부업 뭐 이런 쪽에 직장인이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 제가 설명한 거 약간 좀 짧죠? 짧지만 깊이 있게 공부하시는 분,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멤버십 가입하시고, 어, 거기 패밀리 멤버십 거기 가입하시면 보다 더 상세한 설명을 좀 길게 길게 풀어드립니다. 이 영상은 공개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자세한 풀이는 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만든 목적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주팔자 놓고 당신은 이러한 일을 할 사주야 라고 풀이하는 모든 사주풀이가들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만약에 지금이 육십 대건 오십 대건 한 가지 업만 하고 계시면 거기에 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 가지 일만 하고 사십니까 지금? 저 같아도 벌써, 물론 비슷한 업종이긴 하지만 어, 하, 옛날에 학원을 운영하다가 또 그전에는 또, 어, 공부방도 하고 또 가저, 개인 교사도 하고 이러다가 중간에 저 뭐 옷장사도 해본 적 있습니다. 가게도 차려서 해본 적 있어요. 뭐 길게는 아니지만 잠깐이지만 이 사람처럼 이렇게 한 대운에 어떠한 일을 해라라는 명령이 떨어지면 그걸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유대운엔 공장 다니고 그 다음에 식당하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 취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사주를 놓고 한 가지 일을 무슨 일이 맞다, 그럼 뭐 맞지 않은 일을 해서 여지껏 바뀐 겁니까? 여러분, 맞지 않는 일을 했다고 해서 맞는 일 찾아가면 잘 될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다. 운이 좋아야 뭐든지 잘 됩니다. 맞는 일을 찾고 안 찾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운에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맞는 일을 찾아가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네, 자신의 적성, 자질 그런 거 찾아서 좋은 게 뭘까 이거 하지 마세요. 그거는 운이 좋을 때나 가능한 일입니다. 운이 허락하는 업종의 일을 하게 돼 있는 게 인간의 운명이기 때문에 사주 보고 무슨 일을 할 사주다라고 공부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애초에 접으시고, 네, 아, 주로 성향만 나오니까 사주에는요, 아, 직업은 찾지 마세요. 운에서 찾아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사주 자꾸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